반갑습니다. 우키쌤의 음악 중계 교사 정성욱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악보 계이름을 쉽게 읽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첫 번째로 도, 솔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었죠. 자, 화면을 같이 한번 보면요. 악보 오선 악보 선생님이 그려놨죠. 근데 특이하게 두 번째 줄의 색깔을 노란색으로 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솔의 위치, 이 기준을 잘 잡고 기억을 하라고 선생님이 중간에 노란색으로 쫙 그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세 번째 칸에는 예, 높은 도, 노란색으로 그 칸을 또 선생님이 색칠을 해놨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어, 평상시에 볼 수 보는 오선 악보에는 이런 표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악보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예, 가운데 솔과 높은 도, 그리고 예, 가운데 도 이 세 가지를 명확하게 먼저 머릿속에 기억을 하면 예, 더 이상 악보맹, 예, 악보를 보고 이게 뭐야, 이 계이름이 뭐야 라고 읽지 못하는 학생들이 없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이제는 악보를 보고 계이름을 읽을 수 있다? 없다? 예, 당연히 있다! 우키쌤에게는 모든 것이 계획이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예, 선생님과 함께 예, 악보 계이름 읽는 방법 계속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화면을 잠깐 볼까요? 예, 두 번째 화면을 보면요. 예, 솔이 있습니다. 솔. 이것이 기준입니다. 기준. 우리 친구들 이것을 기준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기준인데 이렇게 가운데 줄, 이 번 줄 있죠. 이 번 줄에 걸쳐진 계이름이 바로 솔입니다. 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어, 우리 친구들이 계이름 할 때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지금부터는 솔라시도. 자, 기억합니다. 솔라시도. 따라해볼까요? 솔라시도. 솔라시도. 자, 그러면 솔. 바로 위에 바로 이것이 라, 시, 도입니다. 자, 솔, 라, 시, 도. 자, 우리 친구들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솔라시도. 시작. 솔라시도. 예, 이게 바로 솔라시도입니다. 자, 오늘은 요 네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솔라시도. 자, 그러면 바로 연습 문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자, 여기가 가운데 솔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라, 시, 도입니다. 자, 이 네 가지를 오늘 기억하면 오늘 공부는 끝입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연습 문제 바로 들어갑니다.
네, 악보를 보고 이 계이름을 바로 읽어주면 됩니다. 준비, 시작! 네, 잘 읽어봤습니다. 머뭇거린다? 괜찮습니다. 자, 첫 번째 이 계이름이 뭡니까? 네, 시입니다. 시, 솔, 그리고 솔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라, 그리고 노란색 칸에 들어가 있죠. 도입니다. 자, 정확하게 맞췄습니까? 네, 선생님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동일하게 예, 가운데 기준이 되는 솔 표시가 있습니다. 그 기준을 보고 예, 솔라시도 예, 칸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보고 문제를 맞춰주세요. 다음 문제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바로 정답은 솔. 똑같죠? 솔, 솔, 도, 라로 이렇게 예, 계이름을 적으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어렵지 않죠? 솔라시도, 예, 솔라시도 이 가운데 솔, 이것을 기준으로 위로 얼마만큼 이동하는지 이것들을 반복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도 이제 악보, 계이름을 충분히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동일하게 솔, 기준이 딱 찍혀 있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네, 바로 시, 솔, 시, 라입니다. 네, 정확하게 맞췄습니까? 예. 잘할 수 있을 것이라 선생님이 믿습니다. 살짝 선생님이 버벅댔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동일하게 솔라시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악보를 보고 계이름을 바로 딱 얘기하면 됩니다. 자, 갑니다. 정확하게 맞췄습니까? 바로 라, 솔, 시, 라입니다. 이 솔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위로 얼마만큼 음표가 이동되어 있는지 이걸 통해서 솔라시도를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제 아마 마지막 문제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솔라시도 마지막입니다. 자, 준비됐죠? 갑니다. 네, 이번에는 기준이 없습니다. 자, 이 음표를 보고 계이름을 말해주세요. 시작!
네, 정확하게 맞췄나요? 앞서에는 선생님이 솔이라는 기준을 음표를 딱 넣어줬죠. 근데 여기는 일부러 뺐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정확하게 읽을 수 있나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자, 첫 번째 계이름 뭡니까? 가운데 우리가 기준으로 삼았던 솔, 솔 바로 위에 계이름이 라였죠. 그리고 또 위에가 시, 시, 라였습니다. 그리고 예, 만약에 계이름이 세 번째 칸, 여기가 세 번째 칸이죠. 세 번째 칸에 들어가는 계이름은 뭐였죠? 이거는 예, 바로 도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어, 이번 솔라시도 두 번째 편의 솔라시도는 굉장히 짧게 찍어봤습니다. 네, 공부해봤는데 어, 솔라시도 요거들을 반복해서 음표를 보고 계이름을 읽는 연습을 반복하면 됩니다. 예, 악기 연습이든지 악보 연습이든지 매일 오 분 십 분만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면 나도 악보를 보고 계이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악보를 보고 어, 계이름 뭐지? 짝꿍한테 야 누구누구야 이 계이름 뭐야? 라고 어, 더 이상 묻지 말고 이천이십 학년도 새학기에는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왔을 때, 교실에 왔을 때 당당하게 음표를 보고 계이름을 읽는 멋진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 편은 도솔도를 배웠습니다. 이 편은 솔라시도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다음 삼 편은 도레미파, 파미레도, 예, 솔을 기준으로 가운데 도를 기준으로 도레미파, 솔파미레도 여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키쌤의 음악 중계 악보 계이름 읽기 이 편 솔라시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편에서 우리 친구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